자, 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 모터스 김진해 주임입니다. 오늘 출고하는 차량은 BMW 플래그십 세단인 7 시리즈를 이렇게 출고하게 되었는데요. 뜻깊은 날이기도 합니다. 25년 1월 1일 새해 출발인 이 시점에서 7 시리즈와 함께 이렇게 출고를 하게 되는데, 을사년 25년도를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푸른 뱀의 해라는 뜻인데, 고객님들께서도 25년도 한 해에 푸르른 앞날을 기원하고 고객님께서 이렇게 7 시리즈와 함께 안전한 운행이 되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고객님께서는 전시장 방문 주신 지가 한 3, 4개월 정도 되셨을 거예요. 24년 9월인가 그때 방문 주셔가지고 3 시리즈를 운용하고 계셨는데, 3 시리즈 차량이 이제 장기화가 돼서 조금 노후화가 되다 보니 저희 쪽으로 이제 문의를 주셔가지고 연이 닿았습니다. 고객님 부산 거주 중이신데 상당히 좀 거리도 많이 좀 됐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프로모션 안내와 기존 차량 트레이드인 저희 인증중고 사업부에 넘기는 조건으로 해서 재구매 2% 할인 혜택, 그리고 트레이드인 3% 할인 혜택, 개인 프로모션까지 해가지고 아주 합리적인 조건으로 이렇게 차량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 고객님 아주 만족해 하셨고, 지금 보시는 차량은 740i xDrive M스포츠 리미티드 버전이에요. 25년식 모델인데 24년식 대비보다 한 60만원 정도 가격이 인상이 되었거든요. 그 부분은 이 실내 인테리어가 조금 변경이 됐다 보시면 되고, 연식도 조금 변경이 됐다 보니까 가격 인상은 불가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24년식이 1억 5,990만원, 그리고 25년식이 1억 6,050만원 이렇게 형성이 되었는데, 다른 점이 어떤 건지 일단 실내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오늘 출고하는 차량 화이트, 미네랄 화이트죠. 그 다음에 실내는 타르투포 브라운 시트로 출고하게 되었는데, 다시 한번 고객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저도 고객님도 굉장히 뜻깊은 이 차량을 출고하고 스타트를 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다른 고객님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인사와 함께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먼저 살펴볼 텐데, 전면부는 이 앞쪽에 크리스탈 소재로 적용된 이 헤드라이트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어요. 위쪽에는 DRL 주간주행 등이 적용이 되고, 이 아래쪽에는 코너링 램프, 전조등, 상향등, 어시스턴트 기능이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M스포츠 등급인 만큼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스 소재를 굉장히 많이 썼고, 그릴이 굉장합니다. 야간에 보시면 이 그릴 자체가 이 7 시리즈의 존재감을 확실히 표현해 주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5 시리즈나 7 시리즈 마찬가지로 이제 iconic glow가 들어오게 되는데, 야간에는 5 시리즈와 확실히 상반된 느낌의 이 전면부 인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 번호판을 맨 하단으로 내리면서 이쪽을 굉장히 강조했죠. 그러니까 이번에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전동화로 변동도 많이 되었고, 그 다음에 완벽한 풀 체인지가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또 7 시리즈만의 인상이 보이지 않나 싶어요.
개인적으로 전면부는 크리스탈 소재로 적용된 이 헤드라이트, 그 다음에 iconic blue가 적용된 kidney grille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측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금 출구장 자체가 굉장히 조금 큰 출구장이긴 하거든요. 근데 7 시리즈 자체가 전장이 5390mm예요. 굉장히 긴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출구장이 협소해 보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먼저 측면부에서 가장 눈에 보이는 거는 도어 손잡이에 적용된 오토 도어, 요게 가장 인상이 깊지 않나 싶어요. 문을 열고 닫는 방식도 이렇게 버튼을 통해서도 가능하시고, 실내 안쪽에 보시면은 크리스탈 소재로 적용된 인터랙션 바 안에 A라고 문을 닫는 버튼이 있어요. 그렇게 또 닫으실 수가 있고, 브레이크를 통해서 또 닫을 수 있다는 장점이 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 자체를 전체 도어를 다 열 수 있는 기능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 차의 세레머니지 않나 싶어요. 7 시리즈만의 이 세리머니를 또 실내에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이 7 시리즈의 매력이지 않나 싶고요. 그 다음에 이 오토매틱 도어를 열고 만약에 이 장애물이 있다면, 제가 여기 있다면 이 문이 안 열리는 게 정상이겠죠. 시험을 한번 해볼게요. 자, 누르고 내가 여기 다가갔다. 그러면 딱 여기까지만 열리거든요. 제 몸이 실제로 이렇게 닿지 않는 정도까지만 딱 열리는데, 양쪽에 센서가 있기 때문에 물체가 감지되면은 거기까지만 딱 열리게끔 적용이 되어 있고, 만약에 제가 뭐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으면 이게 다 열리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안전하게 적용이 된 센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후면부에서 럭셔리 클래스를 나누는 기준은 제가 봤을 때는 테일라이트의 가로 직선상이지 않나 싶어요. 안쪽에 테일라이트 패턴 자체도 이렇게 화살촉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 부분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테일라이트 상단은 크롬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럭셔리 클래스의 또 다른 면모를 보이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안쪽에 자세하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BMW 마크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이 부분도 하나의 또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가져가는 이 7 시리즈만의 매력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트렁크 용량 같은 경우에는 양쪽에 턱이 있긴 해도 물건을 싣고 내리실 때는 전혀 문제없는 정도의 트렁크 용량이 되고요. 안쪽에 선물은 좀 다양하게 이렇게 실어 드렸습니다. 고객님 또 오래 기다려 주신 만큼 믿고 진행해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좀 선물을 실어 드렸고, 7 시리즈는 지금 타르투포 브라운 시트와 그 다음에 아마로네라는 와인 시트가 있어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블랙 시트가 있는데, 가장 출고가 많이 되는 거는 이 타르투포라는 브라운 시트가 가장 출고가 많이 되고, 그 다음에 블랙 시트, 아마로네 시트 이렇게 좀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이 럭셔리 클래스고 BMW에서 가장 높은 등급이잖아요. 그래서 이 시트 착좌감은 사실 말할 것도 없어요. 굉장히 진짜 좋기 때문에 여기서 한 10분 정도만 이렇게 등받이에 기대서 가게 된다면 저도 모르게 스르르 <laughs> 잠이 든다는 점. 이 선블라인드 조정하는 버튼이라든지 뭐 이렇게 다 나와 있거든요. 제어가 다 가능하시고, 뒷자리에서 뭐 통풍이라든지 열선 시트 조절하는 것도 다 가능하시고, 개별적으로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하나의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자랑하고 싶은 거는 이 35개 정도의 스피커가 적용된 바워스 윌킨스 서라운드 시스템이 적용된 스피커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본다면 좋은 옵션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저에게 굉장히 뜻깊은 차량을 출고해 주신 고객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해 올리고요. 우리 고객님들, 보시고 계신 고객님들도 25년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BMW 김프로가 최대 프로모션으로 최대한 고객님 편에 서서 꼼꼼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